이거 속상하죠?
너무 안타깝죠. 네.
예, 속상합니다. 이 술 처먹고 운전한 놈의 새끼 때문에 생사람이 돌아가신 거예요.
아휴,
생사람. 뭐 이게 한두 건은 아니지만 사연이 안타깝더라고요.
맞아요. 저도요. 교수님 또 특히 더 안타까우셨을 것 같아요.
예.
퇴근길 모녀가 이제 퇴근해서 같이 타고 가는 차량을 덮쳐서 외동딸이었다고 하잖아요.
예.
그래서 사망을 결국 한 사건인데.
아, 이게 봤더니 운전한 사람이 만취했어요. 만취. 버스 운전기사더라고요. 운전을 업으로 하는 사람인데서 어떻게 술을 먹고 운전을 하냐.
운전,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버스가 아니고 자기 승용차예요, 이제. 그러니까 아마 일 끝나고 술 먹은, 버스 운전 일 끝나고 술 마시고 자기 승용차로 가다가 만취하다 보니까 터널로 가는데 아마 거기가 역주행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하고. 아유.
그것도 역주행을 해가지고 갔는데 앞에서 차 두 대가 오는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술 취한 차가 가는데 한 대, 두 대가 오는데 앞에는 딸이에요.
네.
외동딸.
어머, 어떻게 하면 좋아.
뒤에는 엄마예요. 엄마는 호프집을 운영한대요.
네.
근데 딸이 최근에 이제 일을 그만두고 와가지고 엄마 호프집을 그날 도와주고 일 끝나고 각자 차를 타고 오는 거야.
같이. 근데 딸이 앞에 갔구나.
딸의 앞에 오는데 딸을 먼저 때려가지고 딸은 사망하고 그게 또 때리고 나서 튕겨나갔는데 뒤에 오는 엄마까지 또 추돌을 한 거예요.
어머. 왜.
야, 이게 역주행하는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 부딪히는 거라요.
아휴.
이건 거의 사망사고예요.
피할 수가 없잖아요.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
예? 26살입니다, 딸.
아유, 너무 안타까워.
앞서가던 딸, 26살 딸이 숨지고 그 뒤따르던 엄마까지 다쳤는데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을 정도래요.
그 어머니가 뒤에서 그걸 보신 거잖아요. 앞에서 사고가 나는 그 순간을.
기가 막힐 거예요. 아마 엄마는 막 잘 느끼지 않아야 될 죄책감 많이 느껴요. 내가 앞서갈 걸. 차라리 막 이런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.
에휴.
예? 술 취해가지고 말이야. 이게 저 거제경찰서 관내에서 난 건데,
이게 또 근데 이제 역주행 아마 술을 안 먹어서 역주행 할 일도 없었겠죠. 근데 여기가 약간 그 도로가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대요.
그렇죠?
너무 안타까운 게 이 어머님께서도 그러니까 동네 주민들이 여기다가 좀 민원을 많이 넣었는데요.
역주행이 자주 있었나 보다.
예, 좀 그런 사고도 하고 위험하니까 이거를 좀 어떻게 손을 좀 봐달라. 이게 굉장히 막 올라가는 도로, 내려가는 도로, 진입하는 도로 이런 게 굉장히 좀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 동네 분들이 이렇게 좀 민원도 하고 있는데 이 어머니 분도 여기 너무 위험하니까 좀 처리해 주세요.
복잡하구나. 아, 상시로 거기를 다니시는 분이니까.
네, 그런 적도 있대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술을 먹고 이런 차 때문에.
아이고.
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다가 이 저 숨진 딸의 엄마가 직접 민원 넣기도 했었네.
네.
그러니까 이분은 뭔가 느꼈기 때문에 그런 민원도 넣었던 건데 이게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이런 꼴이 났는데, 물론 뭐 음주운전한 그놈이 제일 나쁜 놈이지만요.
맞아요. 네.
그거는 분명히 말씀드리면 살인입니다.
그렇죠.
그건 살인이에요.
음주운전 하는 건.
그거는 뭐 그 과실범죄가 절대 아니에요.
맞아요.
응? 예, 이게 이제 구속영장 뭐 당연히 청구될 거고 좀 하는데, 이게 아깝게 26살 먹은 그 외동딸이 아휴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으니 부모 이거 기가 막혀서 이거 참.
아휴, 저도 저희 어머니한테 이 기사 보고 말씀드렸더니 너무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.
아,
근데 교수님도.
그 엄마도 지금 홍 박사 교통사고 나갖고 지금 저렇게 깁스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속상해.
<laughs> 맞아요. 네.
안 다치는 것도 부모한테 효도하는 거예요.
맞아요.
반성 많이 해요.
네.
<laughs>